안녕하세요, 소풍족입니다.
안녕하세요, 정입니다.
오늘 무슨 날인지 알아?
오늘 마지막 주 수요일?
그쵸, 바로 문화가 있는 날이죠. 근데 이 문화가 있는 날은요, 매달 마지막 주 수요일만 문화가 있는 날을 부르는 게 아니라 그 마지막 주 수요일이 있는 주간을 모두 문화가 있는 날이라고 하고 있고, 그 기간 안에 뭐 여러 혜택을 받을 수 있죠.
오. 어허. 네.
그래서 저희가 오늘 이제 문화를 또 즐기러 이 강남구에 왔습니다.
네. 이 서울 강남 한복판에 이런 사찰이 있는 거 혹시 아셨나요?
헉, 혹시 봉은사?
봉? Yeah. 여기는 삼성역 코엑스 바로 옆에 있는 봉은사라는 절인데요.
그쵸. 진짜 나는 코엑스를 되게 많이 와봤지만 한 번도 와본 적이 없어.
그래? 나는 솔직히 말해서 여기에 절이 있을 거라고 생각도 못했어. 강남 한복판에서 느낄 수 있는 뭔가 이렇게 뭐랄까 언밸런스한 도시와는 약간 아이러니 말도 안 돼.
네. 어? 아이러니한? 아니, 말도 안 돼. 아.
근데 여기가 원래 봉은사가 좀 연꽃이 많더라.
오.
오, 여기 또 제대로 된 연꽃.
어? 연꽃. 연꽃 있어요. 근데 진짜 마스크를 뚫고 이 향 냄새가.
역시 절에 오면은 이 향 냄새가. 절 분위기 좋아하시는 편?
네, 좋아요.
저도요. 소원과 염원 넣어서. 응? <laughs> 우리 같이 꽂자. 우리의 염원이 담긴 여기 이 봉은사가 신라시대 때부터 있었대. 신라시대 때 794년 그때 창건을 해서 이제 지금의 봉은사가 됐다.
그치?
지금은 이제 대한민국에서 가장 비싼, 가장 땅값이 비싼 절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제 이렇게 도심에 이렇게 봉은사라는 절도 있는데 여기 말고도 이 강남 한복판에서 만날 수 있는 세계문화유산이 있어요.
왜 이렇게 야무져 보여 오늘?
<laughs> 바로 선릉과 정릉입니다. 선릉 아시죠? 선릉역.
응.
네, 바로 그 선릉인데 오늘 저희가 선릉을 한번 가볼 거예요.
저 진짜 거기 많이 지나쳐봤는데 한 번도 안 가봤어요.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진짜 약간 한 번도 안 가본 걸 가보기 특집 같아.
많은 분들이 그럴 거예요. 네, 자, 선릉으로 가시죠. 선릉은 조선 9대왕 성종의 무덤이고 정릉은 조선 11대 왕 중종의 무덤입니다. 입장료는 1,000원이며 문화가 있는 날에는 무료 입장이 가능합니다. 릉과 함께 큰 공원이 조성돼 있어 산책하기에도 좋은 곳이지만 돗자리와 음식물 반입이 금지되어 있어 피크닉 장소로는 적합하지 않습니다. 매주 월요일은 휴무인 점 참고하세요.
그 화장실 근처에 물품 보관함이 있대요. 여기 또. 이게 무료래요. 그래서 이용하시면은 좋을 것 같아서. 하고 문 닫고. 진짜 리얼 도심 속의 공원.
응.
센트럴파크 뺨치는. 혹시 이집트에서 오셨나요?
아니요, 저 진짜 조선인이에요.
<laughs> 조선인.
<laughs> 좀 더웠는데 확실히 여기 안에 들어오니까 시원해요. 성종대왕님을 만나러 갈게요.
아니, 실컷 오르막길 올라왔는데 내리막길로 내려가야 돼.
<coughs> 우리는 인생 롤러코스터 같은 거.
어이가 없어. <laughs>
치야.
치야.
치치.
치치. <laughs> 치치 뭔데? 치치.
치치. 치치야.
치치 하고 뛰어가네. 잘 살아야 돼.
좋은 아내 만나서 행복해야 한다.
<laughs>
저기 있다. 그 뭔가 은근 보인다.
그러네.
쌤이 경주 같아. 오. 너 또 이렇게 오니까 진짜 뭐 유적지 온 것 같다.
더 올라가야 돼요. 저기 더 위로.
그래, 가보자.
선릉에. 이 이제 선릉이 유독 수난을 많이 겪었대.
맞아.
그 임진왜란 때 정릉이랑 함께 이제 외적한테 파헤쳐지기도 했고 이제 불도 많이 났는데 그런 이제 역사를 가지고 있는 그런 선릉입니다.
저 위에 꽃 핀 거 너무 예쁘다.
그러게. 빌딩 숲 사이에 이렇게.
종로구라고 하면은 아, 그렇구나 할 것 같은데 여기가 강남구라고 하면은 정말 좀 이색적인 것 같아.
또 바로 옆에 보면 이렇게 정현왕루 <laughs> 왕루 <laughs> 정현왕후의 릉이 이렇게 있습니다. 연산군이 친어머니처럼 생각했던 엄마 역할을 하셨던 왕후라고 하세요. 자, 이제 정릉으로 가보겠습니다. 어? <laughs> 나 방금 자연인을 봤어.
저 되게
정릉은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그 입구랑 제일 가까워요. 이렇게 하면 여기도 들렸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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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면은 이제 한 바퀴를 돌 수 있다.
아, 그냥 크게, 아, 그러니까 크게 한 바퀴 돌아야 되는 거구나.
와, 멋있다. 진짜 이 도시랑 같이 이렇게 싹.
그니까. 아니, 되게 여기가 진짜 강남구라서 되게 특별해 지금.
와. 자, 여기는 조선의 11대 왕 중종의 무덤입니다.
오, 여기 제사 지내던 곳이네.
그러니까.
헉, <gasps> 귀신제?
배고파. <laughs> 제사밥 먹고 싶다.
<laughs>
아, 뭐 맛있는 거 알지, 이거.
나 제사밥 안 좋아해서. 헉.
곧 있으면 추석이에요, 여러분. 추석 잘 보내세요.
우와. 근데 이런 거 진짜 구경만 해도 너무 재밌었겠다.
해피 추석.
그때 그 시절에.
<laughs>
선량을 위한 향이 지나가는 길이래. 그리고 여기 이제 어로는 임금이 걷는 길. 우리는 임금이 걷는 길로 걸어가라네.
아, 이렇게.
지금 임금이 걷는 길을 걷고 있어요.
그니까 이거 언제부터 있던 거지? 반찬은 각자 셀프를 되게 세상에서 길게 말하는.
이거는 김치 비지찌개. 이거는 그냥 콩비지. 반찬이 맛있는 반찬. 야, 알지? 한국인들 다 좋아하는 반찬. 나 미슐랭 처음 와봐. 근데 여기는 빕구르망이야. 알아.
언니도 이거 해줘?
앙증맞은 크기 2분의 1짜리 시켰어요.
딱 좋은 것 같아.
그니까 하얀 건 안 먹어봤고 엄마가 해준 정도?
어.
막 돼지고기 넣고 김치 넣고 막 그거는 먹어봤는데 이렇게 그냥 하얗게만 한 건 나도 처음 먹어봐.
아, 그거는 거의
진짜 하얀 맛이다. 맛있다. 맛있는 것 같아. 계속 먹으니까. 오늘 비도 살짝 추적추적 오는 게 전이랑 잘 어울린다니까.
그니까.
도라지 같은데?
음, 콩국수.
맛있어?
안 좋아하는데.
여기가 콩을 있어요. 맷돌 무조건 간 것만 쓰세요. 기계 아니고 맷돌.
3, 2, 1, 2,
여기는 이제 삼성역 앞에 위치한 코엑스입니다.
네.
저희 뒤로 보이는 이 되게 어마어마한 책장 보이시죠?
네.
코엑스의 별마당 도서관인데,
도서관. 딱 보시면 사실 여느 도서관이랑 좀 다른 인테리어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이제 인스타그램에서도 굉장히 인기가 많고 실제로 디자인 어워즈에서 상도 받았다 그래요.
아, 진짜?
네. 총 7만여 권으로 이루어져 있고 4만 5천여 권이 그 시민들의 기부로 만들어진 곳이래요.
응. 그래서 그런지 1년 365일 연중 무휴에 모든 사람이 누구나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도서관이에요.
네. 맞아요. 그래서 여기서 뭐 책만 빌릴 수 있는 게 아니라 저기 밑에 보시면은 여기서 책을 읽을 수도 있고 공부를 할 수도 있고 문화 강의 이런 것도 많이 하고 있어요.
네. 지금은 밑에서 또 전시를 하고 있더라고요.
네, 네, 네.
그리고 또 이제 아쿠아리움이 있습니다. 매달 마지막 주 수요일 오후 5시 이후로 방문을 하셔서 문화가 있는 날 그 마크가 있어요.
음, 음.
그거를 제시를 하면은 18,500원에 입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문화가 있는 날에 한번 놀러 와보세요.
<laughs>
짠!
네.
자, 저희는 지금 앨리스 달튼 브라운의 전시회를 보러 왔습니다.
브라운 보러 왔습니다. 네, 여기는 이제 코엑스에서 도보로 한 5분 정도 거리에 있는 곳이고요.
매달 마지막 주 수요일, 네, 문화가 있는 날에 오후 5시부터 7시까지 현장 발권을 하시면은 40% 할인이 됩니다.
음? 원래는 촬영이 불가합니다, 여러분.
네.
저희는 이렇게 받아서 촬영을 합니다.
네, 들어갑시다. 예.
예.
맑은 바다와 눈부신 윤슬, 바람에 날리는 커튼. 눈으로만 봐도 시원함이 느껴지는 이 사진은 사실 그림이에요. 빛과 물, 바람, 그림자. 자연이 주는 아름다움을 유화 또는 파스텔화로 표현해 보고 있으면 굉장히 편안해집니다.
진짜 지금 이거 사진이야. 진짜로. 뭐야? 약간 저 지금 와, 지금 진짜 이건 사진이다.
대박이지.
와, 뭐야?
대박이지.
와, 장난 아니다. 지금 샹들리에 보이시죠, 여기?
응, 진짜 거의 훔쳐보는 것 같아.
습작이란 뜻을 약간 잘 모르시나 보다. 전시 안 된 작품들을 이렇게 보여줘.
9개만 추려서.
너 수영 중이거든?
<laughs>
아, 진짜.
오! <laughs> 역시나 제일 인기 있는 다 솔드 아웃이네.
아, 그래? 아, 그러네.
Sold out, sold out, sold out, sold out.
이거 갖고 싶었는데 솔드 아웃이네. 오, 이거, 야, 이거 좋다.
장패드.
여기다가 딱 키보드 놔두고 마우스 놔두고 오버워치.
<laughs> 그 전에 맥스 달튼이 이전에 전시회였거든요.
<laughs> 또 있어요.
그것도 이렇게 팔고 있네. 엽서도 있고 다 있네.
오, 예쁘다. 이거 뭐야? 우와, 예쁘다. 아, 진짜 여기 되게 사고 싶은 게 많다. 어? 자화상.
<laughs> 되게 내가 본 전시회 굿즈샵 중에 되게 풍성해. 언니 뭐야? 사게? <laughs> 살려고? 가져온 거야?
아, 제 창문 샀어요.
헉!
22,000원.
헉, 좋다.
저희 집에 창문 밖으로 정말 건물밖에 안 보이는데 이렇게.
어디다가 와. 와.
최근에 본 전시 중에서는 진짜 제일 제 스타일이었지 않나. 너무 추상적이거나 뭐 좀 약간 이해하기 어려운 거는 난 좀 어렵더라고.
전 또 파란색 좋아하는데 약간 푸른 계열이 많아가지고.
맞아, 맞아, 맞아.
따뜻한데 막 덥진 않고 막 예쁜데 막 또 그렇다고 과하지 않은 그런 색감이 있는데 그 느낌이 났어.
그 사람의 작품을 보면 어쨌든 그 사람의 성격이라든지 생각이라든지 그런 게 보이잖아. 뭔가 되게 peaceful한 그런 분이실 것 같아. 느낌.
Peaceful, yeah.
Peaceful.
Yeah.
여기 근데 어디야?
여기는 바로 아쿠아가든 수족관 카페지. 이런 카페인데 그냥 이렇게 전시만 하는 게 아니라 저기서 팔고 있대요. 또 물고기나 물고기 수족관 뭐 용품.
맞아. 보니까, 너무 귀여워. 이거 봐.
거기 새우도 있어요. 저 빨간 새우 보이지?
<laughs> 뭐야? 로미오와 줄리엣이야? 뭐야?
이제 또 많은 분들이 밤 산책하러 한강에 가신단 말이에요. 진짜 한강을 알려드리기엔 너무 좀 뻔해서 양재천에 왔습니다.
양재천.
양재천은 사실 이렇게 한강만큼 넓고 view가 좋진 않지만 소소한 동네 천치고 되게 예쁘게 잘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도 보다 나 크리스마스인 줄 알았어. 여러분 들리시죠? 캐롤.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아니야. 춘보에는 축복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I'm dreaming of a white.
아니야. 산타 베이비. 이게 여기가 이제 영동 2교 다리예요. 이 다리를 기점으로 이쪽은 서초구, 이쪽은 강남구예요.
오.
근데 진짜 많이 밝아졌다. 근데 진짜 밝아진 만큼 벌레도 많아진 것 같아.
그래? <laughs> 야, 똥. 됐어.
비가 떨어지네.
어? 어? 빨리 그럼 빨리 마무리하고 끝나자. 자, 일로 와봐. 여러분, 오늘은 저희가 이렇게 서울의 강남구를 돌아다녀 봤습니다.
네. 네. 여태까지 느껴왔던, 봐왔던 강남구라는 좀 다른 느낌으로 제가 접근해봤는데 어떻게 좀 새로우셨나요?
다음에는 더 다른 서울을 돌아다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오늘 진짜 습도 2000%.
나 2000%.
<laughs>
2000%.
와.
너무 더워.
Every time that you are closing your eyes, I will be beside you, and my heart will glide across the miles.